왼쪽 위부터 시계 방향으로 현대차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도요타 4세대 프리우스, 기아차 K5 하이브리드. 안혜원 기자. 국내 친환경 자동차 수요를 공략하기 위한 주요 업체 간의 시장 쟁탈전이 치열해질 전망이다. 정부가 내놓은 친환경차 보급 정책 덕분에 구매 수요가 늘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다. 작년보다 세제 혜택 차량이 늘어나 소비자 관심이 급증할지 주목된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31일 업계에 따르면 환경부는 올해 하이브리드차 HEV 30,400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차 PHEV 3,000대, 전기차 EV 8,000대, 수소차 71대 등 총 41,471대 친환경차를 보급할 예정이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지난해 정부가 보급한 33,000여 대보다 약 25,000대가 늘어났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이중 하이브리드차 판매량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하이브리드차는 2004년부터 2015년까지 17만 7,227대가 보급됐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지난해 총 38,629대가 팔렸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전체 누적 대수의 약 21 달하는 수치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정부의 친환경차 지원 확대에 따라 올 들어 시장 수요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업체별로 다양한 신차 출시를 앞두고 있는 하이브리드차 시장이 가장 활기를 띨 것으로 예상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올해 하이브리드 시장에 포문을 연 차량은 아이오닉이다. 지난 14일 현대차 20만 9,500 0.24K 복합연비 21.4km L을 갖춘 아이오닉 하이브리드를 내놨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특히 현대차는 프리우스와 비교해 600만원가량 저렴한 가격을 내세우며 아이오닉 홍보에 돌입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이에 맞서 도요타는 3월에 4세대 신형 프리우스를 국내에 출시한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신형 프리우스는 일본에서 출시 한 달 만에 10만 대가 예약 판매될 정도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한국 도요타 관계자는 신형 프리우스는 이전 모델과 비교해 완전히 새로운 모델이라 봐도 될 정도로 많은 부분에서 변화했다며 국내 가격은 소비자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합리적인 선에서 결정될 것이라고 말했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This TTS demo is for testing and evaluation purposes only.
기아차 84,500 0.84K 상반기 중에 국내 첫 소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하이브리드 니로를 출시한다.
Any unauthorized commercial use is prohibited.
하이브리드 승용차 판매도 지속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
지난해 12월 출시한 중형 세단 K5 하이브리드는 올해부터 본격 판매에 돌입한다. 하반기에는 중대형 세단 All New K7 하이브리드를 출시해 친환경차 라인업을 확대한다. 이들 차량을 구매할 경우 소비자는 보조금 100만원과 270만원의 세금 감경 혜택을 볼 수 있다. 환경부 관계자는 쏘나타 2.0, K5 2.0, 아이오닉 1.6, 프리우스 1.8, 렉서스 CT200H 1.8 등 5종류의 모델을 구매할 경우 세제 혜택이 주어진다며 올해 출시 예정인 게임 광고의 퍼블리싱까지 캐시카우 부활의 총력, 편의점서 봄을 맛보다, 과일 샌드위치 대전, 한국 GM, 임팔라 국내 생산 가능성 없다, K뷰티 쌍두마차, 합산 매출 10조 시대 맞았다, 반값 등록금 미생체험기, 남친과 캣카페 가요 고양이 인기에 바빠진 기업들.
카카오 기아차 리로도 지원 대상에 포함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안혜원 한경닷컴 기자 anhw@hankyung.com.